엄마 주세요. 다혜 엄마 핸드폰 주세요. 여러분 알죠? 국민 엄마들. 5, 4, 3, 2, 1. 너 누구한테 배운 버릇이야 그거? 아니 근데 여러분 이강태 진짜 웃긴 게요. 지금 오늘 저희가 엄청 많이 싸우고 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짚고 넘어갈 게 너무 많아. 아니 그리고 무슨 쓰레빠가 저기 하늘에 올라가 있는 거야? 아, 우리 집은 뭐 정상적인 게 없어 내가 보면.
그러니까 아니 뭐
그리고 오늘 다 일어나서 여러분 <laughs> 건너편이 어린이집 있거든? 어린이집 애기들이 등원하는 거 구경하고 있더라.
나 아까 산책 나갔잖아. 여기 앞에서 다혜야 불렀거든. 다혜가 여기서
응.
응? 막 이러는 거 있지.
<laughs> 응.
처음에 못 알아보다가 마스크 벗고 다혜야 다다 이러니까 응?
응. 응.
응?
<laughs> 아 진짜?
어.
아 그래서 애가 기분이 안 좋았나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진짜 아빠 아빠 그러면서. 아 근데 그런 거 다 둘째치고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오늘 계속 싸우고 있거든요. 근데 하나는 강태가 이제 강아지를 산책시키러 나갔어. 근데 저는 또 강태가 산책시키고 차에서 게임하고 있는 줄 알았어.
무슨 게임을.
오해였어. 왜냐면은 게임을 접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산책을 하고 있냐 했더니 이제 갑자기 급발진해서 뭔데 나한테 의심을 하냐.
너가 전화해서 어디야 차 없잖아. 너 차에 있지. 의심을 하는 거야.
장난을 했잖아. 어디야 자기야 이랬잖아 내가.
진심이었잖아.
어디.
너 봐봐. 너 벌써 입만 열면 구라가 시작되니까 너는 그게 문제인 거야.
너 지금 방금 말할래 했잖아. 너 내 이름 붙여가지고 무슨 양구라라고 할래 했잖아. 맨날 저한테 양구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그 산책을 한번 저희가 기분을 피격했어요. 근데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다혜가 자꾸 오늘 다쳐서 피나고 혹나고 해가지고 쟤 봐봐 무서워 죽겠어. 그러면서 여러분 제가 여기서 지나가고 있었는데 다혜가 내 발 옷깃을 확 잡은 거야. 근데 난 걷고 있었어. 그냥 지나갔어. 근데 다혜가 꽈당 이러고 넘어져서 여기 박아서 여기 입술이 찐 거야.
갑자기 또 이걸 또 치우래. 미끄럼틀 왜 여기 뒀어 치워 막 이러는 거예요.
나한테 그 전에 뭐라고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 일단 지켜보고 있었어.
아니? 봐봐.
<laughs> 지켜보고
아니 지켜보고 뭐라 했어? 조심 좀 하자. 그 말에선 뭐냐? 너가 다혜를 또 다치겠네? 조심해라 이러면서 그 암묵적인 원래 다치거나 이게 울거나 피났을 땐 부부가 조심해야 돼. 서로 탓하면 안 돼. 근데 이가 눈빛으로 탓했잖아.
탓 안 했어. 근데 그게 있어. 테라가 있는 날에 애가 많이 다쳐.
활동적으로 놀아줘서 그러겠지 내가. 넌 어떻게 생각해 이다비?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가족 채널을 다시 팔 예정이에요. 커뮤니티에도 올리긴 했는데 이 티몬과 품바 명의가 강태 거예요. 두 번째 가족 채널은 내 명의로 해달라. 내가 너무 잘 키워보고 싶은데.
그게 아니고 이게 되게 복잡하다니까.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채널 파기가 정말 복잡해서 못 파?
아니 그게 아니고 계정을 두 개를 운영을 할 거면 branded 계정과 서브 계정이 있단 말이야. 한 계정으로 인해서 두 개의 서버를 운영을 하면 되게 편한 게 뭔 줄 알아? 영상을 두 개 만약에 업로드를 할 때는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로그인해서 올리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만약에 내 계정으로 하잖아? 그냥 버튼 딱딱 두 개 누르면 바로 서브 계정 넘어가서 바로 업로드하고.
그거 괜찮으면 해줄 거야?
근데 아니 이거는 나의 엄연한 온라인상으로 내 걸로 다 등록을 해야 게 뭔지 알아?
아, 티몬과 품바 있잖아.
오프라인으로 된 거는 다 테라 가지고 있어요. 가게 매장 명의, 집 전세 명의.
여러분 이거 다음부터는 다 갖고 가. 그럼 투표해. 명의 투표. 커뮤니티에 다음 가족 채널 명의 누가 가질지.
근데 여러분, 명의라는 건 정말 가족 간에도 신뢰고 의리고 중요해요.
아니야. 이게 잘못된 거야 여러분. 명의요? 신뢰고 의리고 없어요. 그냥 정확히 칼 같아야 돼요.
근데 내가 이 말한 이유는 있어. 제가 의리로 신뢰로 이래서 테라한테 가져간 게 유튜브였어요. 이게 한 사람이 이게 어느 정도 비등이 돼야 되는데 한 사람이 높게 치우치잖아요.
<laughs> 원래
그럼 이걸로 해서 이제 갑질을 들어가요. 근데 지금 우리는 비등하게 다 맞춰져 있어요. 명의는 전부 다 이제 테라 명의로 됐고 오프라인이 온라인 저 명의 티몬과 품바 하나 있어요.
가져가고
비등하게 유지가 되는데 얘가 이거 하나 올라가잖아요.
<laughs> 지금 먹는
그럼 저는 이제 다시 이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진짜. 너무 억울한 거예요, 진짜.
이강태 진짜 채널 뺏기기 싫은 거야? 여러분 저는 알잖아요. 동물 9마리 다 제가 본주인입니다. 우리 솔직히 말해서 여기 엄마한테 올래 아빠한테 올래 하면은 뚜야 일로 와봐. 일로 와. 뚜야 일로 와. 어휴 이거 봐봐. 엄마한테 오잖아. 다비야 이리 와. 다비야 엄마. 다비야 엄마. 다비야. 다비야 이리 와. 괜찮아. 봐봐요. 엄마 사랑하지.
제가 할 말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기호 1번을 뽑아주세요.
아니야. 가게의 비중이 이렇게 이렇게라고 하는데 집은 이것도 나라 대출이야. 우리 재산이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재산이 없어요. 저는 돈이 필요 없고요.
네.
그냥 채널을 키우는 그 발판의 시작이 내 거여서 정말 열심히 한번 다시 해보고 싶다는 거야. 그 피를 불사지르고. 근데 그게 조금 맥 빠지는 게 뭔지 알아? 아니 강태 너는 왜 네 명의를 자꾸 하려고 그래?
어?
왜냐면 저도 티몬과 품바 맨 처음 했을 때 제 명의로 하고 싶었어요. 결국에 제 양보한 거예요. 왜냐 그때도 똑같은 말을 했거든.
다 끝나셨나요? 이제 <laughs> 아니야.
아니요. 이거 지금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 아기 구렁텅이에 빠진 것 같아요.
최애 변론 하세요.
아니요.
또 테라도 당연히 많이 가지고 싶고 뭐 서로 그러긴 한데 알다시피 동정을 해가지고 이제 표를 얻는다는 건 그렇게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저는 테라의 성격상 어느 정도 비등해야 되는데 한쪽으로 치우쳐 버리면 되게 그게 이제 갑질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채널명만큼 제가 좀 지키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기호 1번 이강태를 믿어주십시오. 제가 다이랑 항상 같이 있고 이 집이 보이는 게 다 제가 정리를 하고 이 조연 같은 부분이 있음으로써 주연이 빛나는 거거든요. 특히 이제 테라가 주연이라고는 하지만 이 조연이 옆에서 다 발버춤해주고 욕도 먹고 하다 보니까 주연한테 안 갔으면 좋겠으면 제 바람입니다. 기호 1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2번 양태라입니다. 결국에 여러분들 이거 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제 비판뿐이었습니다. 자기가 운영하고 이런 거 말고 동정표와 비판뿐이었는데 저는 절대 그 기호 1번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두 양육자로서 할 수 있는 행위는 다 잘하고 굉장히 칭찬하고 있습니다. 저도. 근데 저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집에서 자연주의로 무통으로 애를 14시간 동안 생 진통으로 애를 낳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강인한 사람이 새로운 채널은 정말 중요한 채널이고 여러분들과 이제 가족들이 함께 운영을 해서 아이를 키워나가는 걸 같이 함께 10년, 20년, 50년, 요즘 100세 시대에 우리가 같이 늙을 때까지 같이 살아야 되는 그 채널을 운영을 해야 되는 정말 중요한 주인이 결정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잘못된 판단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의 엄마 기호 2번 테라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누워 계셨네?
여러분, 저는 이제 또 일하러 가야 돼요. 또 빨래가 끝나가지고 제 빨래를 탁탁탁 해야 돼서 다혜랑 같이 계속 하겠습니다.
아, 제가 갈게요. 제가 빨래 제가 할게요. 여러분, 채널 운영은 빨래 개는 게 아니에요.
다혜랑 같이.
여러분 정말 잘 판단 부탁드려요. 여러분, 제가 항상 카메라 뒤에 있지만 정말 노력 많이 하고 삽니다. 제가 다의 빨래 개는 것도 가르쳤습니다.
본인이 가르쳐서 제발 거짓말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익히게 한 거죠. 우선 여러분, 저희는 지금 채널명을 정하고 있는 시기라서 이 영상은 명의와 채널명이 정확히 정해지고 이 다음 영상에 저희가 이제 바로 다른 채널로 가족 채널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것까지 관심을 잘 부탁드리고요. 혹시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저희 채널명이 정해졌다면 앞이든 오프닝이든 중간이든 저희 채널을 같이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며 이제 네, 새로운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새로운 채널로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기호 1번.
1번.
<laughs> 너 얼굴 그런데 괜찮아?
나는 괜찮아. 나는 원래 잘생겼으니까 괜찮아.
진짜 그렇게 생각해? 나 봐봐.
그치. 아, 자꾸 힐끔힐끔 쳐다보더라, 밖에 나가니까.